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특별히 아름다운 난타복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마는 이렇게 망사 원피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깨 쪽은 나시로 준비를 했고요. 안에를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에 원피스는 이런 형태입니다. 원피스만 입어도 굉장히 예쁜 그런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름에는 볼레로를 이용하셔도 되고, 지금은 이렇게 또 고상한 망사 원단입니다. 망사 원단에 이렇게 반짝이로 자수를 놨는 아주 고급진 원단인데요. 조금 늘어나기도 합니다. 안치도 조금 늘어나는 스판이 들어간 그런 소재를 사용해서 착용감 있게 입으셔도 활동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팔은 이렇게 시폰 소재로 좀 할랑할랑거리게 팔이 살짝 비치도록 준비했습니다. 그래야 이 팔이 조금 가볍게 보이거든요. 네, 그렇게 준비를 했고요. 여기 원피스에는 허리띠를 하나 딱 넣으면 사이즈의 조절이 좀 쉬울 것 같네요. 요 원피스는 끝에는 이렇게 철사를 이용해서 볼륨을 많이 살려줬습니다. 아주 작업 과정은 조금 번거롭긴 했지만 만들고 나니까 또 사용하면 할수록 이 볼륨이 줄지 않고 철사 때문에 살아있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 요 드레스는 아주 값진 것 같습니다. 네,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